자, 저녁에 잠깐 여기 나와볼 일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와봤는데, 아까 낮에 작업했던 네, 미니 연못 아주 또 분위기 있게 또 이렇게 또 깜깜한 밤에도 아주 운치가 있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물이 제가 봤을 때는 음, 지금 이렇게 물을 받아놓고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이게 미니 수영장으로 이렇게 받아놨는데 그래도 이게 물이 줄지가 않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왜일까를 생각해 보면은 여기가 다 물이 몰리는 지역이에요. 여기서도 여기서도 물이 오고, 또 여기서도 미력하나마 물이 오고, 또 여기서 이렇게 물이 많이 나오고, 네. 그리고 또 이쪽에서도 물이 경사로가 있어서 흘려 들어오고.